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그것을 정말 잘 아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웃는 그림을 여러분 보이시진 않지만 <laughs> 가림막 앞에다 두 개를 붙여놓았습니다. 왜 붙여놓은지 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보고 이렇게 많이 웃으시는 것을 찬양대도 찬양팀도 저도 잘 반사할 수 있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웃는 그림을 붙여놓았습니다. 우리 한번 웃으시면서 옆에 분들과 인사하셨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기쁨 되세요. 네. 니콜라에 차우세쿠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루마니아의 초대 대통령이자 독재자입니다. 47세의 당을 장악하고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은 루마니아의 이름을 사회주의 공화국으로 바꾼 것입니다. 나라의 이름을 바꿀 정도이니 얼마나 그의 손에 실권을 잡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집권하는 24년 동안에 무려 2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을 숙청하였습니다. 차우세쿠스가 반정부 시위대를 향하여 발포를 명령하자 무고한 시민들이 그 총에 쓰러져 죽었습니다. 이 죽음으로 인해서 민심이 돌변합니다. 결국 차우세쿠스 부부는 군부대에 체포되었고 총살당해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한때는 루마니아에서 신처럼 추앙받던 존재가 묻힌 무덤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흙무덤입니다. 유럽의 일반적인 장례 문화는 가난한 사람의 무덤에도 비석을 세워주고 또 석관으로 덮어주는 것이 미덕이라고 여기는데, 차우세쿠스의 무덤만큼은 흙더미 채로 오랜 시간 동안 보존되었습니다. 최근에 석관을 했다는 것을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아주 오랜 시간 왜 이렇게 흙더미 가운데 그대로 두었을까요? 그의 종말이 어떠한지를 보고 교훈 삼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를 힘으로 누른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드러난 표층보다 숨겨져 있는 심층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고치지 않은 해결책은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이죠. 속에서 염증이 올라오는데 겉에다 연고만 바른다고 해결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의 보좌를 점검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를 불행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죄를 다루는 방법도 표층이 아니라 심층을 다뤄야 합니다.
왜 그렇죠? 겉으로 드러난 행동은 죄의 열매일 뿐, 마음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죄악의 뿌리를 제거하지 않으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이라고 해도 궁지에 몰리면 뭐 할까요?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셔서 악인의 간구라도 들어주시고 긍휼을 베푸십니다. 잠시 상황이 호전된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이것이 온전한 회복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무엇을 제거해야 될까요? 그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뿌리 죄악을 제거할 때에 비로소 온전한 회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뿌리 죄를 제거해야 문제가 바로잡히고 삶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속 깊이 뿌리 내린 이 뿌리 죄를 제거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왕이신 주님께 너의 마음을 드려야 한다. 집사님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열왕기서를 보면 개혁을 한다고 하면서도 산당을 남겨놓은 왕들이 여럿인데 왜 어떤 왕은 선하다고 이야기하고 어떤 왕은 악하다고 이야기하죠? 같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평가를 받는 이유가 무엇이죠? 여러분, 질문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교회 수준이에요. 와, 선한 왕이나 악한 왕이나 겉으로 볼 때는 분명히 같은 일인 것 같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드러난 차이예요? 숨겨진 차이예요? 맞습니다. 숨겨진 것, 마음의 차이입니다. 하나는 자신을 위해서 그리한 것이고 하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한 것입니다. 드러난 양상은 같아 보이지만 마음의 지향, 마음의 주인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평가가 갈라지는 것입니다. 유다왕 요아스 23년에 북이스라엘에서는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여호아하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 좋은 이름입니다. 이름은 좋은데 그의 삶에 대한 평가는 악한 왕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드러난 것이 아니라 그 속 마음 때문입니다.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아하스는 그의 아버지 예후와 마찬가지로 여로보암의 길, 그 죄악의 길을 따라갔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아하스의 그 마음을 이끌고 있는 여로보암의 죄악이 무엇이죠? 여로보암의 죄악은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송아지입니다. 단과 베델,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말합니다. 이게 너희의 하나님이다.
분명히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대체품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입니다. 남편이 있는데 다른 남자를 데려다 놓고 이게 너희 남편이야, 그를 섬겨야 해. 여러분, 본 남편이 견딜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가 금송아지 우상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이 레위기에 그들에게 분명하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을 세울 때에는 반드시 레위인을 세울지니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어떻게 했냐면 제사장들을 공개 모집합니다. 아무나 좋다, 누구든 좋다, 제사장으로 일하기 원하면 알바 원서 지원하듯이 지원해서 제사장 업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뽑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명하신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면서도 그 마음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여로보암의 죄악입니다. 세 번째는 절기입니다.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눠졌습니다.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렇게 나눠졌는데 나라는 나눠졌지만 신앙은 하나예요. 여전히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기가 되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찾아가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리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절기 때만 되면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자꾸 남쪽으로 가게 되면 그 마음이 향하게 될까 봐 두려운 것이죠. 그래서 절기를 변경합니다. 여러분, 절기를 세우시는 분은 누구시죠? 하나님의 고유 권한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유력한 사람 만나기 위해서도 그가 정한 시간, 그가 정한 장소에서 만나는 것이 불문율인데 하나님께서 정하신 절기를 폐하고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기념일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사람과 사람이 세운 언약도 바꿀 수가 없는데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세운 언약을 마음대로 바꾸어버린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 섬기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자기 편의에 하나님을 끌어다 맞추고 있습니다. 금송아지든지 제사장이든지 절기든지 겉으로는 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명하신 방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름만 하나님이고 이름만 제사장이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겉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근본적으로 그렇지 않다. 이것을 세 글자로 사이비라고 부릅니다. 우리 방송팀은 힌트를 정말 잘 주는 것 같아요.
여로보암은 단과 베델에 거짓 성전과 송아지 우상을 세워놓고 의도적으로 백성들을 타락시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찾아가지 못하도록 백성들의 걸음을 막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안타깝게도 여로보암 이후로 모든 왕들은 이 죄악의 길에서 떠나지 못합니다. 11대 왕으로 세워졌던 여호아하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이비를 보면서 분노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왜 그렇게 우리 마음에 불이 끓어오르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뉴스, 사이비 이단들의 뉴스가 뉴스에 탁 나오고 나면 바로 이야기합니다. 다 똑같은 거지 뭐. 다 하나님 이름 부르는 사람들인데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싸잡아가지고 욕을 먹어요. 직함은 목사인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면서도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요즘 우리가 계속해서 뉴스를 보고 있어요. 직분은 중직자인데 하나님의 영광과 관계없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가면서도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지금 누구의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여로보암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해주시겠어요? 실천적 무신론자. 입술에는 고백이 있어요. 입술에는 하나님 믿는다고 말합니다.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써요. 그런데 실천, 생활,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근데 이들이 더 나빠요. 예수 믿어야 되는 사람들의 길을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이들을 더 미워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앞에는 항상 이런 수식어가 따라옵니다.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여러분, 다 번쩍거린다고 금이 아닙니다. 화려하다고 다 진리가 아닙니다. 자신의 인기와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자리에서 속히 떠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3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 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시면 내버려 두실까요? 손대실까요? 손대십니다. 버려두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에요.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갈 때 화를 내시고 혼을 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히브리서 12장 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향해서 징계하시는데 만일 징계가 없다고 한다면 그들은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짓을 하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항상 웃고 있는 얼굴로 우리를 대하신다고 한다면 그것을 바라는 믿음이라고 한다면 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둘 중 하나인데요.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하는 것이든지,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것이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에 물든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 위해 아람을 사용하십니다. 아람왕 하사엘과 벤 하닷의 손에 넘기셨다. 무슨 뜻이에요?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이길 수 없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람의 학대를 이기지 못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기다리셨다는 듯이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4절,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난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여러분, 징계하시는 이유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징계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죄에서는 돌이키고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가 이 부분을 주석하는 것을 보는데, 하나님은 참 속도 좋으시다. 백성들의 부르짖음이 근본적인 회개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녀들이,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 울부짖을 때에 하나님은 자녀들의 고통에 눈 감지 못하시는 분이심을 보이고 계십니다. 자기 백성의 고통을 참아 보지 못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내가 울부짖을 때, 하나님은 내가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나를 외면할 수 없는 분이세요. 그러고 보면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진짜 이유, 순종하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하나님의 기준이 너무 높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가겠다고 마음만 먹어도 이미 집 밖에 나오셔서 문 어귀에 서서 길 모퉁이를 바라보시면서 우리 아들, 우리 딸 언제 돌아오나 그것을 지켜보고 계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둘째 아들, 허랑방탕했던 둘째 아들, 살아계신 아버지께 유산을 요청하는 것도 싸가지가 없는데 그 아들이 언제 돌아오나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비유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 탕진하고 다 낭비해버리고 누더기 차림으로 돌아오는 그 아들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 아버지가 보이는 행동은 사람의 사랑이라고는 보기 어려운 놀라운 사랑입니다.
우리 20절로 24절 말씀 조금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여러분, 비록 악한 자라 할지라도 패역한 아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언제든지 받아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토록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께서 이스라엘이 멸절당하게 하시는 이유가 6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제가 여기 동사에만 체크를 했는데요. 떠나지 아니하고 따라 행하며 그냥 두었더라. 여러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백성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속상해 하실까, 얼마나 아파하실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를 조금이라도 헤아릴 수 있다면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아람의 위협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일상을 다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죄를 떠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그냥 두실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썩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썩은 부분을 도려내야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를 버리고 죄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죄를 그냥 가지고 있고 그 자리에 머물고 있고 내버려 두는 것은 회개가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문제 때문에, 상황 때문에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번 어려움만 넘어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나왔을지라도 마음을 돌이키기만 한다면 그 기도는 복된 기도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삶의 변화가 없는 회개는 가짜 회개입니다. 여러분, 암 수술을 받으면 뭐예요? 암 수술 받기 이전과 똑같은 거 먹고 똑같은 습관으로 똑같은 패턴으로 살아가면 반드시 암이 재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껍데기만 바뀌지 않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이 주께로 향하고 마음이 주께로 향하며 주님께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의 변화는 반드시 삶의 변화를 이끌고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리고 마을의 지독한 세리였던 삭개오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의 마음 가운데 변화가 일어납니다. 돈이 삶의 목표였어요. 돈이 유일한 위로였습니다. 돈이 힘이라고 믿었던 그가 그 나무 아래로 찾아오신 예수님, 내가 말씀드린 적이 없는데 내 이름을 부르시면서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우리식으로 하면 삭개오야 내려오니라. 그 이름을 불러주신 예수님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내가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와 함께 유하여야 되겠다. 그동안 아무도 나를 상종해주지 않고 아무도 나와 밥 같이 먹어주지 않았는데 우리 집에 오셔서 나와 함께 식사하시는 그 예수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삭개오의 삶 가운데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19장 8절 9절 함께 읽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가치를 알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되면 다른 것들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예수님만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십니까? 우리 마음이 변화되어야 되겠습니다. 문제가 올 때만 주님 부르고 어려움이 올 때만 주님 찾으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동행인데, 주님, 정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데 문제가 올 때만 찾으면 주님이 이 다음에 무엇을 주셔야 되겠어요? 그렇죠. 답을 안 한다고 피해갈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런 믿음을 일시적인 믿음, 현세적인 믿음이라고 부릅니다. 구원 얻는 믿음과는 차이가 있어요. 반쪽짜리 믿음입니다. 구원 얻는 참 믿음은 무엇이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의 이 대상을 나에게서 예수님께로 옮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표면적으로 드러난 몇 가지 행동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첫 번째, 내 마음의 보좌를 내가 아니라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이 나의 왕이십니다. 이것을 선포하는 것이 예수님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까지 내가 걸어가던 그 길, 죄악된 그 길에서 돌아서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께로 향하여 나아가겠습니다. 이 돌이킴이 회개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내 마음속, 내 마음의 지향을 내가 원하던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전에 내가 원하던 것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찾는다면 여전히 반쪽짜리 믿음에 불과한 것이죠. 마음을 주님께 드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김동호 목사님이 자녀들 키울 때 얘기를 해주시는 이야기가 설교 준비하면서 생각이 났어요. 자녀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하루는 교회 가기 전에 이 아이 손에다가 500원짜리를 딱 쥐어줬답니다. 애들이 엄마 아빠 배우고 나면 그 다음 뭐 배우죠? 100원만 이런 거 배우잖아요. 100원만 100원만. 아빠가 교회 출근하셔야 되는데 아빠 보고 100원만 100원만 그러니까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주머니를 뒤지는데 그날따라 100원짜리가 없는 거예요. 500원짜리를 손에 딱 쥐어주고 씩 웃었습니다. 평소 같지 않게 더 흐뭇한 마음으로 웃었는데 문제는 이 아기가 500원짜리를 모른다는 거예요. 500원짜리를 한번 보고 아빠를 보는데 평소답지 않게 웃으니까 아빠가 나를 약 올리는 건가? 손에 들고 있는 걸 옆에 형이 보더니 야, 이거 100원짜리 5개야. 그런데 500원짜리를 모르니까 500원짜리 한번 보고 아빠를 한번 보고 옆에서 웃고 있는 형을 보더니 이거 나를 속이는 거구나. 500원짜리를 던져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 눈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가치를 알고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알고 예수님이 나와 얼마나 함께하기를 원하시는지 눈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신 십자가와 부활이 얼마나 소중한 보물인지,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것을 내어주실 때는 얼마나 가슴 찢는 아픔이 있었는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독생자라는 것을 깨닫고 나면 우리는 세상 그 어떤 곳에서도 누릴 수 없었던 평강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진정한 변화가 시작되는 것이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응원하시고 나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그 길로 살아갈 때 하늘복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의 회복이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앞에 나오십시오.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그분 앞에 나오십시오. 긍휼을 베풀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혹 그 신학자가 말했던 것처럼 너무나 속이 좋으신 우리 아버지, 내가 눈물 흘리고 쓰러지는 것을 안타까워하시는 그분 앞에 나오실 때에, 주인이 바뀌어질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죄의 길을 떠날 수 있다는 것을 깊이 경험하시고 주님 손붙잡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부르실 때 우리가 이렇게 넘어질 것 모르셨을까요? 다 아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십자가의 보람으로 살아갈 것도 주님은 아셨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주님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날 불러주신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